네, 안녕하세요. 미니동산입니다. 음, 제가 오늘은 재료 소개를 하는데요. 먼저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미니동산이고요. 제 카스 아이디가요, I S A B E L 이일사예요. 대문자, 아니 대문자래. 소문자고요. 띄어쓰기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카카오톡 아이디는 제가 개인정보여가지고 카톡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걸 잘 안 봐가지고 카, 카카오톡은 뺐고요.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은 꼭 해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저번에 작품 소개를 한번 올렸었잖아요. 그때 제가, 제가 그거를, 그게 지금 구독자도 세 명이고요. 그 조회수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 점 감사드리고요. 오늘 자, 그 미니어쳐 자, 재료를 소개할 텐데, 미니어쳐 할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자, 재료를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대표적인 게 이거, 아이쿠, 천점인데 이게 이건거든요. 잠깐만요. 이렇게 천사점토 이런 거예요. 네, 잠시만요. 이게 천점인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뭐야, 안에를 이렇게 잘 열어보면요. 근데 제가 이거 조금 염색이 돼가지고 좀 낡았어요. 얘가 좀 오래된 건데 이렇게 하얀색이고, 얘는 전에 제가 썼던 거고요. 이거는 말고 이건 색깔 염색한 것도 제가 몇 개 넣어놨어요. 네, 그리고 이건 천점이고, 얘는 케이크 만들 때 빵, 그리고 케이크 타르트 할 때는 겉에 나 그렇게 할 때 이렇게 대부분 거의 다 이게 거의 다 쓰여요, 진짜. 이건 거의 다 쓰이는 거고 천점 기억해주세요. 엔진 클레이 이렇게 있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잠시만요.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레진인데요. 여기 지금 이거는 주제고 얘는 경화제예요. 일단 주제랑 경화제라고 적혀있는데 제 거는 이건 레진이에요. 이 레진은 그 여기 보시면은요. 어, 잠시만요. 각종 미니어쳐 모형을 시 곡물 표현과 잼, 소스 등을 표현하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된다고 나와 있어요. 일단은 이거 두 개는 둘 다 레진이잖아요. 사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요, 두 개 다 그 뭐라 그래, 두 개 다 일 대일 비율로 짜주신 다음에요, 이쑤시개를 그냥 섞어주시면 하고, 그냥 여기다가요 물감을 섞으면은요 색깔이 나와요. 그럼 그걸 시럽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얘는 사용법 알려드리자면, 얘가 이렇게 열리면 여기 뚜껑 있잖아요. 근데 얘가 좀 끈적거려요. 그래가지고 얘는 사용 후에는 반드시 얘는, 어, 그 휴지로 닦아주셔야 합니다. 이게 레진이었고요. 주제와 경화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 세 번째 이건데요.
목공본드예요. 목공본드는 그 이 미니어처를 만들어가지고 접시에 붙이는 용도? 그런 용도로 쓰이고요. 음, 얘는 간단하니까 말은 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남은 물감인데 그림 물감이에요. 제 거는. 근데 아크릴 수채화 물감으로 쓰셔도 되고, 제 거는 여시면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 음, 이거 다 필요한 거고 안 쓰는 색깔도 있는데 파란색은 다 해가지고 파란색이 해줘가지고 그런 이런 점 양해해 주시고, 얘는 그 천사점토 있잖아요. 천사점토 이거를 염색할 때 쓰고요. 그 레진 만들 때, 레진 색깔 시럽 만들 때도 써요. 그리고 이건 파스텔인데요. 파스텔 제게 좀 더러워요. 제 거 열어보시면 색깔은 되게 많거든요. 색깔은 되게 많은데 더럽죠? 네, 죄송하고요. 얘는 그 채색을 해주잖아요. 빵이나 그런데 그럴 때 사용해요. 그리고 또 네, 커터칼. 이 커터칼은 어, 토핑 자를 때나 했고 레진 같은 걸 자를 때 쓰고요. 음, 얘는 좀 많이 필요해요. 네, 뭐 종이반지. 근데 얘는 토핑 자를 땐 저는 지금 단면도가 없어서 그런데 단면도 쓰면 좋고요. 다음 토핑인데, 얘는 토핑인데 저는 여기부터 소개할게요. 네, 보이시죠? 얘는 자몽인데 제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세요? 네, 이거 자몽이고요. 자몽. 그리고 얘는 오렌지인데 오렌지고요. 껍질 벗긴 오렌지라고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귤이라고도 사용해요. 얘는 딸기예요. 잠깐만요. 딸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바나나인데 떨어졌네. 바나나. 얘가 바나나이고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키위, 네, 통수박. 네, 제가 저번에 케이타르트에 넣었었는데 이게 바로 통수박. 고 얘는 사과. 잠시만요. 사과. 얘가 사과고, 이거를 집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집을 거는 핀셋인데 얘가 핀셋이 되게 굽어요. 그래서 제가 핀셋을 이번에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핀셋이 안 보여요. 아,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지금 소리 났죠? 이게 제가 지금 박스에 넣어놓고 써가지고 그런데 얘가 핀셋인데 얘는 진짜 하고요. 얘가 하면은 뚫을 만큼 되게 세요. 얘가 되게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얘 핀셋이었고 얘는 토핑 집을 때 사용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엔 기본적인 거 말고도 저한테 있는 거는 거의 다 소개해 드릴 텐데 시간이 좀 많, 적, 많, 적어가지고 얘는 바니쉬. 제 거는 육 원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미니어쳐 하고서요. 노, 그 뭐지? 마르잖아요. 그러면 발라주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거예요. 제가 여기 저번에 소개해드린 거 여기다가 또 붙였는데 살짝 빛나죠? 아, 잠깐만요. 얘가 계속 붙어. 네, 보이시죠? 빛나시나? 네, 그리고 그 다음 얘는 얼음 비즈인데요. 얼음 비즈는 열어보시면요. 어머어머, 잠시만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칼로도 잘리고요. 이게 얼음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 네, 얘 좀 넣을게요. 좀 시간이 오늘은 좀 길 것 같는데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몰드예요. 얘를 아니 이 천점 있잖아요. 천점, 전 천사도를 천점이라고 이제 부를 텐데 천점에다가 얘를 넣고 빼 이렇게 해가지고 빼면은 얘가 모양이 나오는 거고, 이거는 여기는 매직 스노우라 적혀있는데 이거 눈 표현제라고 저는 써요. 이거는 레진에다가 섞으면은 그 팥빙수 느낌이 나고 얼음 그런 게. 얘는 파슬리 파우더. 제가 지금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얘는 그런데 살짝 스티로폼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음, 또, 아 맞다.
붓, 붓이 필요한데 이건 저는 이런 걸 써요. 이 붓으로 바니쉬 칠할 때도 필요하고 파스텔로 채색할 때도 필요한 대, 도구입니다. 마지막은 아니죠. 네. 그리고 튀김가루. 이게 튀김가루인데요. 저도 솔직히 말해서 튀김가루가 어디에 쓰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튀김가루예요. 뭐 튀김하는데 쓰겠죠. 뭐. 네, 튀김가루고 이거는 슈가 파우더. 설탕 표현제인데 얘는 그 밀가루 느낌 나고요. 얘는 진짜 설탕 느낌 나는데 이건 제가 모르고 저번에 썼다가 완전 낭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 점 양, 그래가지고 별로 없는데 그 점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쑤시개, 어머 잠시만요. 이쑤시개? 이쑤시개는 원래 여러 개 필요한데 제가 원래 하나만 지금 꺼내놓은 거고, 그릇들. 제가 그릇들은 몇몇만 꺼내가지고 소개해드릴게요. 네, 그릇들. 원래 저 이거보다 더 많은데 제가 이것만 소개하고 있고요. 이런 그릇이에요. 하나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이런 거. 이런 거고요. 그릇은 제가 뜯진 않았는데 이런, 아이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포크랑 나이프랑 숟가락이랑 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아짜, 종합장인데 여기서 여기 아까 지금 이름 보였잖아. 그건 제 동생 이름. 이거 이런 종이 뜯어가지고 종이판 쓰면은 돼요. 이런 종이는 그냥 종이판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어, 제가 지금까지 이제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니동산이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시고 해주시고, 카스 아이디는 I S A B E L 이일사예요. 다음, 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요 이제부터 제 출처로 미니어쳐 이번에 진짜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